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앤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스공사 라건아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일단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세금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로서는 계약이 진행되기가 지금으로서는 계약이 좀 진행되기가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해서 아예 안 오면은 뭐 털어낼 수 있는 게 없는 건가?
그 가스공사 아무래도 새로운 선수도 한번 찾아보고 있는 거죠.
오.
근데 라건아도 빨리 결정돼야지 뭐 따로 다음 행선지를 정하고 그럴
네.
그러니까요.
텐데.
예.
어쨌든 라건아 선수가 그 가스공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줄 생각은 없는 것 같고 한 2억에서 3억 정도 된다고 해요.
2억 3억? 2억, 예. 그러니까 체납 세금이 2억 3억인데 이제 라건아 입장에서는 팀에서 해결을 해주길 바라고 있고 팀에서는 해결 못 해준다.
네. 네. 네.
이 문제가 지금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지지부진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음,
박이상님께서 또 5,000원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OKC 팬이라 쓰고 샘 프레스티 성불 응원하는 팬인데 자꾸 오무국 오무국해서 솔직히 속상해요.
오무국.
예, 우리 팀 잘하는데 솔직히 물론 돌트는 쉴드 불가지만.
근데 그 뭐 묵국 묵국 나오잖아요.
네.
진짜 묵국이 맛있긴 한데 뭐 골무국, 뭐 랄무국, 뭐 보무국 다 나오잖아요.
골무국도 나왔었고. 네.
네.
그냥 뭐 귀를 닫고 눈을 감고 네, 우승하면 팬들은 즐거워하시면 되죠.
음.
뭐
네.
네, 그렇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음,
네, 내일 시원하게 묵국 하나 드십시오.
음.
네.
DB2호 이름도 말해달라고 하는데 이름 말할 수가 있나요?
아니, 아직 확정이 안 돼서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아까 그 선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네, 네.
누구였지? 맥스웰?
듀반 맥스웰.
예, 맥스웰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laughs> 름무국. 네, 빼먹었네.
름무국. 네.
네.
저도 듀반 맥스웰 얘기 듣고 잘했다 했는데 결국은 안 하기로 한 것 같아요.
경력자인가요?
후보에서 지금은 지금 경력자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새내기인가요? 모르고. 아, 경력자래, 경력자.
경력자.
아까 누가 여쭤보셔가지고.
네. 네.
네.
라건아는 왜 지가 내야 될 세금 자기가 안 내는 거죠? 이게 그 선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그 암묵적으로 팀에서
네.
네, 해결해 주는.
해결해주는 예, 예전엔 있었었는데 이제 그게 안 된다고
네. 진짜.
뭐
하니까.
부럽다.
세금도 그렇고 에이전트 fee도 그렇고 구단이 지불했던 게 굉장히 많았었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부럽다. 세금도 누가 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캐스팅 롯데 어쩌죠?
네.
<laughs>
아, 뭐 괜찮죠. 뭐 제가 캐스터는 아니지만.
네.
네.
아마 저한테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맨날 롯데 롯데 노래 야구할 때마다 롯데 롯데 노래를 부르거든요.
아니 근데 뭐 1위한테 졌으니까 뭐. 네.
이렇게 지는 건 좀 아니잖아요. 네. 아무튼간에. 예. 자, 그리고 이군님께서 아까 오셨던 질문이 있었는데 뭐였지? 잠시만요. 이주영, 문유현 얼리 가능성 있나요?
네.
손대범 기자님?
아마 문현 선수는 아마 전반기 내로 모든 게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고 이주영 선수는 아마 끝까지 채우고 나오지 않을까
네.
4학년 다 채우고 나올 것 같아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주영 선수 생각하면 나는 진짜 문경은 감독의 그 한마디가 너무 생각나.
뭐라고 했죠?
야, 너는 얼굴을 할 이런 이 면이 아닌데, <laughs> 농구할 면이 아닌데 왜 넌 여기서 농구하고 있냐?
<laughs> 농구할 면이 아니라고?
그거를 연세대학교 체육관에서 얘기해.
<laughs>
<laughs> 아, 네. 너무 잘생겼고
잘생겼어.
네.
그리고 착하더라고.
매력적이고 농구 너무 잘하고.
네.
예.
근데 문유현과 이주영 둘 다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KBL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네.
근데 저는 그 선수도 기억나는 그 기대가 되는 게 SK에 지금 부상 때문에 못 뛰고 있는 선수, 신인 선수 있지 않습니까? 작년에 뽑혔는데 자꾸 기억이 안 나 이제.
SK요?
네, 이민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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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선수도 지금 무릎
이민석.
야.
부상 때문에 못 나오고 있는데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음,
연대 때부터 뭐
네.
네.
체육관에 오빠 부대가 아 진짜 아 그렇게 사는 느낌 어떨까?
너무 잘생겼어요 이 선수도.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치직에서 개꼴대 해체나 해라 님께서. <laughs> 네.
아니 근데 너무 감정을 넣어서 읽으시는 거예요.
아.
그냥 개꼴대 해체나 해니까 개꼴대 해체나 해라.
예.
<laughs>
예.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동물 개는 장음입니다.
아 그래요?
개예요. 예,
개.
이런 개자
긴 소리예요. 개꼴대 해체나
아,
안국처럼.
해라 님인 이제 부산 사는데 올해 KCC 믿고 직관하러 가도 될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뭐 숏롱 백코트 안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씨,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예.
KCC 하지 마.
예.
근데 KCC가 이상민 감독이 걱정이 하나 생긴 게 최준용 선수가 너무 열심히 한다고.
예.
지금 요즘에 새벽 훈련까지 일주일 연속 계속하고 뭐 열심히 너무 노력해가지고 갑자기 사람이 바뀌면 안 되는데 뭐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고.
어, 어.
네.
또 기분 좋은가 보네요.
네, 송교창 선수도 지금 댈러스가 있는데 트레이너들 평가가 되게 좋대요.
그죠? 네, 맞아요.
몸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가지고 이 선수들이 건강만 하다면은 허훈 선수도 심지어 지금 아직까지 정상직이면 KT에 있었으면은 복귀 안 해도 되는 시점이잖아요.
음, 음,
근데도 빨리 복귀해가지고 같이 산 타고 있고 그런 거
네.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다 있나 보다.
보면은 네, 선수들 다들 지금 동기부여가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선순환 된다면은 그래서 숏롱까지 같이 동화된다면은 정말 재밌는 농구 펼치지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쵸.
않을까. 또 이상민 감독이 추구하는 농구가 또 달리는 현대 농구이기 때문에
음.
네.
네, 수비는 안 하겠지만 네, 재밌을
네.
<laughs>
것 같습니다. 네.
키미님이 네이선 나이트면 1호 맥스 몸값인가요 했는데 아직 얘기가 진행 중입니다. 예, 그 얘기가 많이 됐단 거지 구체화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고구마주기님께서 삼성에서 뛰었던 글렌 로빈슨은 2호부로 되나요? 1호급인가요?
이러고는 안 되지. 그죠?
이업도 좀 얘기가 <laughs>
예.
아, 그래요?
네, 안 되겠죠 이제.
나중에 대체로 나중에 뭐 대체로 나오려나?
예.
아쉬워. 글렌 로빈슨 그죠? 참 골든스테이트 암흑기 때 잘했던 선수인데.
그러니까요.
네.
예.
자, 그리고 대표팀은 귀화시킬 생각이 아예 없는 걸까요?
시키긴 생각은 많지만 뭐 법무부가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고 되게 까탈스럽다고
예. 근데 법무부는 왜 그래?
엄청 까다롭더라고.
저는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저희가 완벽한 제가 지식을 갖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도 그냥 저는 뭐 세계의 그런 발걸음과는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라 생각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다 무슨 순혈주의를 지금 우리 타파한 지가 언젠데
음, 음,
그러니까 키아나 스미스가 처음에 면접 봤을 때 굉장히 좀 생각 이상으로 여태까지 전례와는 다르게 굉장히 난이도 높은 질문들이 요구가 쏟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것만 봐도 사실 근데 WNBA 도전했던 우수 인재가 대표팀을 위해서 도와주러 오겠다는데 그걸 이렇게 딴지를 놓나?
맞아요, 맞아요. 음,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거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좀 거꾸로 가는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뭐 농구협회 입장에서도 뭐 좀 로비가 부족했다 해서 질책할 수는 있겠지만 농구협회만의 문제는 아닌 거야 이게.
음, 음. 그치, 그쵸. 맞아요.
로비로 될 문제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좀 약간 아쉽습니다. 법무부 스탠스도 그렇고.
잠깐만. 이수광님께서 슈퍼챗 묻혔다고.
슈퍼챗 묻혔대요.
예, 죄송합니다.
네.
잠깐만요. 아, 정 기자님, 오카포가 1호비면은 2호부로 리키레도나 로빈슨 3세 어떤가요?
그쪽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추천은 해줬습니다. 네.
추천했어요?
네.
저 선수로?
리키레도 추천해줬는데 키가 작다는 답변이 왔어요.
예. 팀에서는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없어요.
예, 놓쳐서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또 질문들 좀 더 받아볼까요? 자, 문태종 아들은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근데 이분도 마찬가지인 게 지금 법무부 기준에 NCAA 4강은 업적이 아니야.
그죠. 없어. 업적이 아니야.
차라리 전국체전 우승하기 훨씬 나은 거야.
<laughs> 그치.
되게 웃기잖아요.
아씨.
나는 제가 그때 작년에 그 얘기할 때 키아나 그 협회 임원이어가지고 봤었는데
맞아, 맞아.
네.
NCAA 4강은 사람들이 몰라요, 뭔지.
뭔지 모를 것 같아.
네, 진짜 우리나라 미국 선수들에게는 꿈과 같은 무대인데
그치.
네.
예, 체감하지 못하죠.
우리는 체감하지 못하니까.
신문에 안 난 대회거든요.
그러니까 뭐 국제 올림픽 뭐 출전 메달 이런 게 있어야죠.
아니, 잘 모르겠으면은 물어라도 봐야지. KBL에 물어보던 기자한테 물어보던 물어라도 보지.
차라리 네. 그냥 제린 스티븐슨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막 고등학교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훨씬 더 큰 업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되게 안타까운 거죠. 그런 것 자체가 기준 통과를 못하니까 뭐 협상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는 거죠.
예. 네. 알겠습니다. 은도의 경합팀 궁금하네요. 소노 모비스죠? 라는 질문도 있었고. 예.
뭐 어쨌든 빅 맨 여러분이 보시기에 빅 맨 필요해 보이는 팀들은 어쨌든 은도에 많이들 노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은도현은 실제 키가 나 진짜 궁금하던데 실제 키가 프로필보다 더 큰 것 같아.
그러니까.
줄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아니 그 약간 변기 옆 사람에서 같이 오줌 쌌는데
예. 아, 예, 엽서로 해서.
어.
예.
그 소변기에 약간 그 안 맞는 느낌이야.
<laughs>
너무.
하체가 엄청 길어요 진짜.
어.
근데 외국 선수들 중에서 옛날에는 KBL 오면 다 쭉 키 쟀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안 하잖아요.
안 해요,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옛날 키가 쭉 이어지는 경우, 더 이상 업데이트를 안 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어.
다른 나라 리그 같은 경우는 선수들 모아놓고 키 재는 거 안 하잖아.
그죠?
그쵸, 안 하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옛날 쟀던 키가 그 사이에 더
예. 그러니까 자기 프로필 키 그대로 갖고 오니까.
옛날처럼 KBL에서 한번 날 잡고 줄자로 쟀으면 좋겠다.
자랄 수도 있고. 아, 키 재는 거 되게 재밌었는데.
예, 그때 4m였죠 도합.
네.
도합 4m.
네.
예.
자, KBL 20 총재님께서 라렌은 2호급은 아니죠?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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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못 오지 않을까요, 영원히?
라렌은 못 오지 않을까요?
네.
못 오죠.
라렌에 대해서도 그 문경은 현 감독께서 회식 때 한번 한 얘기가 있어요.
어.
아, 난 걔는 눈가리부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힘이 없이 농구를
네.
매가리 없죠.
하니까, 메가리가 없이 하니까
네.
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저거 사실입니까? 무간도님께서 남겨주셨는데 잠실 학생체육관 교육부 관리 소관이라 체육관에 학생 이름이 들어간다고 프로농구 경기 때 맥주 안 파는 것도 안 바뀌네.
네, 저거는
네, 저거는 맞는 거예요.
아, 그래요?
맞죠.
네, 교육부 소관이기 때문에 되게 어려워요. 체육관 관리 뭔가. 그래서 체육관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한 공사도 본인들이 돈 내고 한다는데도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런 것들이 되게 좀 까탈스럽죠.
저 학생체육관 얘기하면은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나? 그 저기 학생체육관이 그 SK가 2004년인가 2003년부터 거기 썼잖아요.
네, 그때부터 했죠. 네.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체육관이 엄청 많이 바뀌었거든요. 특히 조명이나 이런 거 다 바뀌었는데 제가 제일 충격받았던 게 벌써 이거 꽤 된 얘기야.
음.
SK가 원래는 거기가 엄청 어두운 체육관이에요, 조명이.
네.
음.
근데 SK가 다 바꿨단 말이에요.
네.
SK가 돈 들여서. 근데 좋은 조명으로 바꾸니까 발전기가 원래 있던 발전기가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 발전기마저도 SK가 바꿨어요. 근데 발전기가 어쨌든 좋은 게 들어가니까 전기 소모량이 많아지잖아요.
오. 그쵸.
근데 제 생각에는 어쨌든 세금으로 걔네 오늘 학생체육관에서 세금으로 처리해서 예산을 따내서 해도 쉽지 않은 일을 SK가 기업 돈 써갖고 해줬잖아요.
그쵸. 사비를 써서. 예.
사비서 해줬잖아요. 고맙잖아요. 근데 너네 때문에 우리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
음.
전기세도 SK가 내지 않아?
그래서 SK가 다 내요.
관리비 같은 거?
<laughs>
SK가 쓰는 홈 경기 전기세를 내는 게 아니고 1년 전기세 다 냅니다.
<laughs> 예.
SK가.
아.
학생체육관 1년 전기세를 SK가 다 냅니다.
아.
아이씨, 뭐 전기세도 내주고 세금도 내주고.
네.
근데 체육관 대관을 마음대로 못 하고.
못하고.
그러니까.
네, 네.
와, 정말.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기업이 소유를 못 하잖아요,
이러니까 라건아도 세금 내달라고 그러지. <laughs> 네.
맞아, 맞아.
사유로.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워요.
맞아, 맞아. 음,
음.
우리 기업이 했으면 정말 좋은 구장이 많이
그러니까.
음.
음.
나왔겠죠.
그 학생 체육관은 진짜 진화한 과정이
이야.
예.
밖에서 봤을 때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진화했거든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 투쟁의 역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근데 안쪽에 화장실이나 이런 거 보면 진짜
그니까요.
그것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것도 좋아진 거지.
예, 좋아진 거지.
그것도 좋아진 거지.
네.
예, 제가 한 10년 전에 갔을 때는 남자가 이렇게 남자 화장실에 소변 보는 게 보였어요.
그것도. 보여요.
맞아.
밖에서 보였어.
네.
맞아.
그래서 쉽게 소변이 안 나왔어요, 진짜.
밖에서 보였어.
예. 아, 그런 거 보면 깝깝하죠, 진짜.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질문들에 아까 뭐 조현일 위원님 귀엽다, sweet하다 뭐 이런 댓글이 좀 있었고요.
가족인가?
네.
<laughs>
자, 그리고 아까 부기님께서 저 밴드 하냐고 그러는데 저 밴드 하긴 하는데
네.
진짜요?
유명무실함, 예, 유명무실합니다.
어,
노래 되게 좋습니다.
예.
어,
나중에 예, 보컬이죠.
보컬이세요?
엄청 잘합니다.
어,
예, 그 어렸을 때 <laughs> 친했던 애가 음악을 계속 해가지고 걔한테 그 얹혀서 하고 있는데,
어.
아니 그 노래 잘하면은 불후의 명곡도 그 캐스터들 많이 나오던데 안 나가요?
네.
잘?
MBC잖아요.
아니야, 아니, 그 불후의 명곡 말고 KBC잖아
불의 명곡.
아, 불의 명곡, 아, KBS.
그거. 그 김종현도 나가던데.
아, 거기는 이제 예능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 주로. 그리고
거기 세션에 저희 대범이 형 넣어주면 되겠네. 대범이 형 기타 치는데.
예, 부자, 그러니까 맞아, 손대범 위원도 밴드 했어요.
아, 안 돼, 안 돼.
근데 저는 대기 시간 긴
예, 예.
그거죠.
거 싫어해요.
예,
그거 하셨죠. 기타,
네.
기타.
홍키통키맨처럼.
예,
기타.
홍키토키.
<laughs> 그래서 막 마음에 안 들면 기타로 찍어버리고, 야, 세션 똑바로 안 하면서 기타 다 깨시고 막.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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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한상헌 아나운서 노래가 정말 잘 부릅니다.
어,
네.
아닙니다.
오.
예, 다 기술로 어떻게 하는.
네.
예.
아, 네.
나중에 링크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laughs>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들을 때마다 저에게 2원씩 들어옵니다.
네.
네,
오.
어,
예, 2원씩 저작권료가.
2원. 좋습니다.
어.
아, 정민님, 저희가 이거는 끝나고 NBA 파트를
네.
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다 이야기를 했어가지고.
네.
네.
KT 이옵에 대한 추가 이야기 없을까요?
네, 아직 이 옵션은 아직 안, 아직 전혀 이제 뭐 오퍼 넣는 단계도 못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 옵션까지 다 10개 구단의 모든 선수가 정해질 때까지는 한 7월 말까지 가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7월 말 그 넘어갈 수도 있고.
경우도 있잖아요. 네.
예.
백정민님, 느바 이야기는 저희가 앞서서 한 30분 동안 했습니다.
네.
오늘 방송 끝나고 바로 1시간 안쪽으로 편집 영상이 올라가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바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스펠맨 행선지는 어디가 유력한가요? 스펠맨과 힉스 이야기하면서 오늘 질문을 여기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죠.
스펠맨은 아직까지 뭐 이렇게 얘기 나오진 않는 것 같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힉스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후보군에만 올라있지 어디 뭐 지금 진행 중인 건 없다. 예.
정관장은 코치진 구성 다 끝나지 않았나요?
끝났죠.
끝났죠.
그죠?
네.
끝났죠.
네.
최승태 코치랑
변형 코치.
변현제 코치.
변영재 코치랑
네.
예, 예.
저건 뭐야? 아마농구 불법 토토 이야기 아시는 거 없으신가요?
이게
이거
예.
3월 달쯤에 난리가 났었죠.
맞아요.
소문이 있었죠. 3월 그 고등학교 뭐 대학생들이 불법 토토라기보다는 불법 온라인 도박, 핸드폰 온라인 도박.
그러니까 걔네들이 그걸 한다고?
네. 한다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네, 전수조사 나가고 뭐 그렇게 좀 연맹 차원에서 좀 조사하고 경고 주고 뭐 그런 걸 하고 있는데
나왔어요.
경고를 줬다면 걸렸다는 얘기 아니야.
하지 말라는 경고일 수도 있죠. 저도 구체적인 얘기까지는 못 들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작년에는 이미 한번 걸린 사람이 있었다고 들었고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아, 네.
근데 이것 전수조사하고 뭐 그런 거 파악하느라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었다고 들었습니다.
그 KBL이 그 저기 드래프트 참가하는 선수들한테 교육하잖아요.
네.
그때 교육 때 제가 알기로는 저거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한다고 들었는데 그 수위가 어느 정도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게 요즘에 일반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근데
많이 해요.
있어가지고 이게 나쁜 건지 모르고 자연스럽게 접해가지고 중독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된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예.
맞아요.
저는 KBL 들어갈 때 전수조사하기 전에 중학교 때 수시로 계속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전에 끊어야죠.
그래, 갈
그러니까 그 전에 끊어야죠.
생각하고 네, 그래서
때마다.
예.
뭐 MBC배 같이 다 같이 모이는 대회
아니 방학 때마다 하고.
그렇죠.
때는 꼭 2시간씩 할애해가지고 교육을 좀 시켜야 되지 않나 생각이
이거 반드시
네.
듭니다.
그냥 이거 그냥 너무 일이 커지기 전에 그냥 이렇게 쉬쉬하고 넘어가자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이게 어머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구나 어린 마음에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특히 선수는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더 한번
네.
그러니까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음주운전, 도박, 이 선수들이 진짜 하면 안 되는 것들,
강력하게 좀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 조져.
승부주사, 예, 이거를 계속해서 교육을 해야 됩니다.
학폭.
예.
예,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학폭 자체가 규정이 바뀌고 그 대한체육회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학폭 갔던 선수들은 나중에 국가대표는 물론이고 코치도 못해요.
그러니까.
농구교실 코치도 못하고 완벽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수들이 좀 미리 알고 좀 더 의식적으로라도 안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저는.
맞아요.
네.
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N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